안녕하세요. Mom's Core 산모 코칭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앞으로 30시간 동안 여러분과 아기에 대한 많은 이야기들을 함께 공유할 이정화입니다. 들어가기에 앞서 여기 부제를 보시면 Special Program for Expectant Mother라고 되어 있죠. 출산을 앞두고 계시거나 혹은 출산을 하셨더라도 아기에 대한 새로운 아기의 탄생에 대한 기대가 어마어마하실 거예요. 그리고 새로운 부모 역할을 부여받으시면서 약간의 기대와 또 약간의 두려움도 함께 가지고 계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것을 위한 스페셜 프로그램이 바로 이 과정입니다. 이 과정은 앞으로 3단계로 진행이 될 건데요. 이 3단계는요. 1단계 충만 코스. 그래서 충분한 우리 아기에 대한 어떤 존재감, 그의 가치감 이런 것들을 온몸으로 좀 느끼고요. 그 아이와의 교감, 그리고 그 아이를 돌볼 나와의 교감, 그래서 나란 사람이 누구인가에 대한 정체성을 밝힐 수 있는 그런 과정입니다. 2단계 밸런스 코스는요. 부모 리더가 성품과 역량으로 갖추어진다면 바로 그 역량편에 해당하는 내용을 다루게 될 텐데요. 부모로서 인생의 어떤 밸런스를 가지면 좋을지, 그리고 인생의 4차원, 즉 신체적, 정신적, 마음적, 그리고 영성적인 차원에서 각각 부모로서 어떤 역량과 기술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3단계 통합 코스는요. 이 모든 것을 아울러서 자신이 부모로서 어떤 사명과 비전을 가지고 나설 것인지, 그리고 그것들이 구체적인 생활 속에서 어떻게 실천되고 그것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자기 자신감은 어떻게 확보할 것인지에 대한 그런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실 부모가 된다는 것은요, 정말 어마어마한 삶의 축복이죠. 그것과 동시에 또 한 발달하는 유기체를 정말 진심을 다해서 한 사람의 인격으로 성숙시키는 그런 어마어마한 영적이고 대단히 축복받은 그런 과정입니다. 부담이 될 수도 있지만요. 그래서 부모가 되기 이전 또는 초보 부모로서 이 과정은 자신을 깊이 있게 이해하고 아이에게 필요한 어떤 부모로서의 성품과 역량을 충분히 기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예비 부모 혹은 이미 부모가 되신 분에게 꼭 필요한 프로그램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이거는 아이의 성장에도 되게 필요하지만 부모로서 나의 인격의 성장에서도 대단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과정이 한 차시 한 차시 자신에게 체화되어서 정말 생활에서 내 마음이 변하고 내 행동이 변하고 그리고 내가 아이를 대하는 태도가 변하는 그런 어떤 놀라운 변화의 기적, 이런 것들을 좀 이 과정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 과정에서 진심으로 바라는 거는요, 생각이 아닌 실천, 이론이 아닌 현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배워나가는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근육과 세포에서 변화를 일으켜서 정말 새로운 부모로서 성장하는, 발전하는, 그리고 내 안에 있는 잠재력이 발견되는 그런 과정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준비되셨나요? 시작해 볼까요?